이것이 우분투 리눅스다 개정판 이 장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번 이 장에서는 우리가 우분투 리눅스가 무엇인지 간략하게 소개하고 리눅스에 대한 역사를 잠깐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관련 내용은 모두 카페 자료가 등록되어 있으니까 카페에 들어가서 필요한 내용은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자, 리눅스 개요를 볼까요? 리눅스는 무료 유닉스 이렇게 시작을 한 겁니다. 유닉스라는 운영체제가 예전에 유료로 사용이 됐는데 어, 그것을 무료로 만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리눅스를 개발한 시작은 리누스 토르발즈 이분이거든요. 이분이 천구백구십일 년에 처음으로 만든 것을 시작으로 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구십이 년에 영 점 영이 버전을 공개를 했어요. 인터넷상에 공개를 하면서 이게 이제 계속 발전해서 지금까지 리눅스가 되었다. 그런데 이제 오해하시는 게 우리가 쓰는 지금 우분투 이런 개, 그 배포판이라고 부르거든요. 이 배포판은 이분이 만든 게 아닙니다. 이분이 만든 것은 리눅스의 커널이라고 하는데, 뭐 간단히 생각하면은 자동차로 칠게요. 리눅스를 자동차로 치면은 커널은 그냥 엔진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자동차에서 엔진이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이분이 지금 자동차의 엔진을 만들어서 배포하고 있고, 그 엔진을 가져다가 많은 회사들이 자동차를 자기네 특성에 맞게 만드는 게 바로 배포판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뭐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 뭐 벤츠, 아우디 뭐 이런 식으로 회사가 바로 그 회사에서 배, 그 배포하는 자동차가 배포판이고요. 이분은 그 엔진을 만들어서 엔진을 무료로 배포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사실은 어느 리눅스든지 이 엔진, 이분이 만든 커널이거든요. 커널은 다 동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실제 배포판은 이 커널만 갖고는 사실은 사용을 못하죠. 어, 여러분한테 만약에 일반적으로 엔진을 주면은 그 엔진이 좋, 아무리 좋더라도 사용을 못하겠죠. 그래서 완성된 자동차가 있어야지 우리가 사용하듯이 이 배포판을 만들어서 우분투에서 엔진을 가져다가 이런 다양한 소프트웨어를 합쳐가지고 하나의 배포판으로 만드는 게 바로 우분투 리눅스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분이 계시는데요. 리차드 스톨만 이분인데요. 이분이 그 리눅스의 보급을 어찌 보면 이분이 더 큰 기여를 한 겁니다. 리눅스 커널을 만든 건 앞에서 본 리눅스, 리누스 토르발즈지만 배포하기 위해서 만든 그 실제 공헌을 한 분은 이분 리차드 스톨만 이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분이 만든 것은 처음에 공유하는 그 공유하는 소프트웨어를 만들자, 그게 목표로 해서 에프에스에프라는 것을 설립을 했습니다. 그래서 리누스 토르발즈와 손을 잡고 같이 배포가 된 게 지금의 리눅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지엔유라는 용어가 나거든요. 지엔유 프로젝트인데 이 프로젝트 안에 리눅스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그냥 리눅스 이렇게 부르지만 초창기에는 지엔유 리눅스 이렇게 많이 불렀습니다.
그러면 이 지엔유 프로젝트에 들어오는 소프트웨어들은 라이선스를 지피엘이라고 하거든요. 이것도 많이 나오는 용어인데 지피엘 라이선스를 따릅니다. 이 지피엘 라이선스는 무료 또는 자유 소프트웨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자유와 무료가 조금 개념이 다른 게 freeware는 어, 소프트웨어를 만들어 가지고 그 컴파일된 결과, 그러니까 프로그램만 배포하는 거고요. 자유 소프트웨어는 freeware, 그러니까 freeware와 달리 소스 코드까지 공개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제가 짠 프로그램을 열심히 한번 짠 다음에 이거를 공개하는 게 바로 지피엘 라이선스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 지피엘 라이선스의 의미가 어떤 거냐면, 제가 열심히 만들어서 무료로 배포하잖아요. 그럼 누군가 이거 가져다 써도 돼요. 그래서 심지어는 이걸 가져다가 판매까지도 돼요. 유상 판매도 괜찮아요. 모든 자유를 다 줍니다. 그러면 이제 그 약간 이상하지 않나요? 제가 만든 거를 다른 사람이 가져다가 저희가 유상으로 판매해요. 저는 무료로 나눠줬는데 어 괜찮아요. 대신 조건이 제가 가져다가 유상으로 만들어도 좋은데 제가 만든 이 프로그램을 변경한 것도 오픈을 해야 돼요. 그게 바로 오픈소스의 개념이에요. 그래서 오픈소스, 오픈소스가 왜 이렇게 발전했냐면은 처음에 작은 소프트웨어를 만들어서 그 소스 코드를 개방을 하면은 그 개방된 코드를 또 누가 갖다가 좀 더 좋게 만들겠죠. 그래서 기능도 추가하고 내용도 버그도 잡고 해서 또 더 좋아진 소프트웨어도 또 오픈하고요. 또 더 좋아진 걸 오픈하고 이렇게 발전하다 보니까 리눅스가 오픈소스의 대표적인 프로그램인데 처음에 리눅스가 대단한 건 아니었어요. 그렇지만 처음에 개방, 그 소스를 개방을 하고 나니까 누가 또 가져다가 또 고치고 또 고치고 이렇게 해서 급격히 계속 발전한, 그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리눅스라든 또는 오픈소스의 개발자들은 한두 명이 아니라 전 세계에 퍼져 있는 많은 실력자들이 그 오픈소스의 개발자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대부분의 대세는 오픈소스를 사용하는 게 일반적인 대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픈소스를 사용하지 않던 많은 회사들도 지금은 오픈소스에 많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아까 말씀드린 리누스 토르발즈가 만든 커널, 자동차의 엔진이라고 보면 되죠. 이 커널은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리누스 토르발즈는 커널을 계속 만들어서 배포를 하고 계세요. 그래서 거기는 다운로드는 이 사이트 들어가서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 커널의 의미는 뭐냐면은 제가 지금 우리 우분투 리눅스 이십 점 영사잖아요. 거기에 지금 커널이 오 점 사가 들어있어요. 그러면 이제 오 점 사를 그냥 써도 되는데 어, 커널이 엔진이 새로운 엔진이 나왔잖아요. 더 좋은 엔진. 그러면은 엔진만 바꿔치기 할 수가 있습니다. 그걸 바로 커널 업그레이드 또는 커널 컴파일이라고 불러요. 이게 리눅스의 장점이에요. 윈도우즈 같은 경우는 제가 원하는 커널을 갖다가, 그러니까 엔진을 갖다가 사용을 못하는데, 리눅스로는 제가 사용한 그 리눅스 이십 점 영사에 이 기본 세팅이 다 돼 있지만 필요하다면은 커널 엔진만 좋은 걸로 갖다 가서 바꾸는 이런 기능들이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커널은 이제 영 점 영일 버전부터 쭉 해서 지금은 오 점대 버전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리눅스 이십 점 영사는 커널 오 점 사를 포함하고요. 우리가 사 장에서 커널 업그레이드를 한번 해볼 거예요. 이십 점 영사에서 새로운 커널을 가져다가 커널을 바꿔볼게요. 엔진으로 치면 엔진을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커널 버전은 세 개로 나누는데요. 오 점 사 점 영은 이 의미예요. 오가 주버전, 부버전, 패치 버전. 당연히 이 버전들은 올라가는 게 더 좋겠죠. 현재 이 강의를 녹음하는, 이 교재를 녹음하는 시점에서는 오 점 일공까지는 나왔어요. 앞으로 계속 나오겠죠. 자, 우리 쓰는 이제 우분투 리눅스는요, 어, 부모격이요, 데비안 리눅스라는 게 바로 부모입니다. 그래서 데비안 리눅스가 유명한 배포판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데비안 리눅스를 제작해서 바-, 배포를 하면은 우분투는 이 데비안을 가져다가 유니티 기반 또는 우리 이제 지놈, 예전에 유니티 기반이었거든요. 지금은 그놈 기반인데 유니티 기반으로 만들, 만들었습니다. 그러다 현재는 그놈 기반으로 만-, 만들어서 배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분투 리눅스도 자기네가 처음부터 만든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흐름을 아시겠죠? 리누스 토르발즈가 커널을 만들어서 엔진을 만들어서 배포한 것을 데비안 프로젝트라는 곳에서 그 엔진을 가져다가 여러 가지 이제 자동차를 치면 문도 달고 뭐 와이퍼도 달고 바퀴도 달고 이런 식으로 해서 배포판을 만든 겁니다. 그래서 역시 무료로 배포를 하고 있고 오픈소스죠. 얘를 또 가져다가 우분투에서 좀 더 사용자를 위한, 사용자가 사용하기 편리하게끔 다양하게 이제 그 내용들을 좀 바꾸고 여러 가지 기능들을 추가해서 만든 게 우분투 리눅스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분투 리눅스는 크게 배포판은 데스크톱과 서버 두 가지로 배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두 가지를 가지고 할 거고, 우리가 하는 서버 컴퓨터, 서버 가상머신은 우분투 데스크탑, 서버 B는 우분투 서버 이렇게 설치를 할 거예요. 그리고 클라이언트는 우리 우분투 flavor라고 뭐냐면 이 약간의 가지치기 같은 개념이에요. 얘를 가져다가 약간 가지를 쳐서 조금씩 바꿔서 만든 게 우분투 flavor인데, 얘는 이제 우리 그 중에서 쿠분투라는 걸 쓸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다 내용들은 다 같아요. 같은데 이제 그 포장을 어떻게 했느냐, 이런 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제 이번 수업에서 사용할 것은 데스크탑, 서버, 쿠분투 이 세 가지를 사용을 하겠습니다. 자, 우분투의 뭐 발전사인데요. 뭐 외울 필요는 없는 거고, 쭉 보면 이제 개념이 육 개월마다 얘는 새로운 버전을 계속 발표를 합니다. 그러다가 이 년마다요. 이 년마다 엘티에스인데, 엘티에스 용어가 Long, Long Term Support 해가지고요. 장기 지원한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이냐면 오랫동안 기능을 지원한다는 얘기죠. 업데이트를 오랫동안 해준다는 얘기예요. 약 오 년 동안 지원을 합니다. 그럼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십 점 영사 같은 경우는 오 년, 오 년 동안 이천이십오 년 그렇죠? 이천이십오 년 사월까지 계속 지원을 하는데 오해하지 마실 게 이 지원이 끝나면 사용을 못하는 건 아니에요. 새로운 내용이 내부적으로 업데이트 안 되는 것 뿐이지 계속 사용을 해요. 그래서 실제 아직도 예전 버전을 그냥 사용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유가 예전 버전 잘 돌아가면은 굳이 새 버전으로 업데이트 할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리눅스는 좀 예전 버전을 많이 쓰는 경향도 좀 강합니다. 왜? 잘 돌아가는 걸 굳이 바꾸지는 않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최신의 현재 이제 이, 시, 이 시점에 지금 저희 강의를 녹음하는 이 시점에 이십 점 영사가 Long 엘티에스, 엘티에스의 최신 버전이라서 이 내용을 가지고 교재가 구성되고 강의도 진행이 되는 겁니다. 자, 우분투를 설치하기 위한 하드웨어 요구사항인데 이건 안 중요해요. 왜 안 중요하냐면은 우리는 가상머신에서 쓸 거기 때문에 얘보다 훨씬 더 요구사항이 커요. 그래서 일반 피씨에 설치하려면 이 정도면 설치가 가능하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어요. 여기 메모리가 최소 사 기가인데 이 기가도 설치는 됩니다. 자, 우리는 브이엠웨어를 쓰기 때문에 훨씬 더 높은 사양이 요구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분투 리눅스에 대한 소개 또는 리눅스의 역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